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러분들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아, 아, 네, 잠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아, 오늘은 조금 이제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아, 뭐냐면 오늘은 이제 한뼘 사이에서 함께 이제 공연을 그동안 한 우리 두 명의 배우가 마지막 공연이었어요. 어, 그래서 오늘 조금 배우들이 조금 공연 외적으로 좀 살이 좀 많이 붙였는데 좀 그런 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두 명의 배우 우리 저 파트너 우리 저 박선영 배우와 그다음에 멀티 역의 권순형 배우가 마지막 공연이었는데 마지막 소감 짧게 들어봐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 우리 먼저 박선영 배우부터.
<laughs> 네, 안녕하세요. 마혜리 역을 맡은 배우 박선영입니다. 어, 사실 제 생일이 구월 이십구일이에요. 그래서 이 한 뼘 사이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괜히 더 운명 같은 작품으로 다가오기도 했던 그런 작품이었는데, 네, 그 작품에 육 개월 동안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큰 영광이었고, 또 한 뼘 사이를 통해서 알게 된 소중한 인연들에게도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멀티맨 하는 권순형이라고 합니다. 아, 찾아주신 많은 관객분들, 팬분들, 그리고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신 대표님, 실장님, 연출님, 그리고 같이 저 연기해준 동료 배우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만 나가지 한뼘 사이 계속 진행되니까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 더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렇게 많이 사진을 찍어주시는데 이 사진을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하시는 각종 에스엔에스에 올리실 때 샵 한뼘사이, 샵 연극 한뼘사이, 샵 한뼘사이 멀티남, 샵 멀티남 존잘, 샵 권순형 존잘 등등과 저희 한뼘사이 공식 계정을 태그해서 올리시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좋아요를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매하신 예매처나 네이버 인터파크에 별점 오 점과 좋은 후기를 남겨주시면 매월 추첨을 통해서 비비큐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실 거죠? 네! 네, 거짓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배우들과 함께하는 포토타임 준비되어 있으니까 사진 찍고 가실 분들은 잠깐 앉아 계셨다가 줄 서서 찍고 나가시면 되고요. 너희 따위와 얼굴을 섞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물구나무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가시는 발걸음 행복한 발걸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연극 한뼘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어, 축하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잠깐! 혜리, 집 비밀번호 대생으로 바꿨어, 안 바꿨어?
몰라.
아, 왜 몰라? 결혼했는데. 아, 뭐 바꾼 거야, 안 바꾼 거야, 진짜? 어?
오빠, 나 먼저 씻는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대피시켜. 오늘 건물 주저앉을 거야.
저기.
그래, 끝난겨? 이거 한마디 하려고 옷 갈아입었어. 아, 힘들어 돼지겠다. 자, 소리 한번.